안녕하세요. 헤어 디자이너 한상아입니다. 오늘은 얼굴형에 대한 설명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. 나에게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은 어디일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정님 같은 경우에는 얼굴형이 되게 작고 예쁜 얼굴형이에요. 그런데 광대라든지 턱선 라인이 조금 부각돼 있어서 이 얼굴형에서 어떻게 하면은 예쁘게 보일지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너무 헤어스타일에서 옆에가 마르게 되면은 얼굴이 길어 보이고 오히려 더 마른 게 더 오히려 홀쭉해서 오이같이 보이거든요. 그래서 이런 얼굴형에는 좀 더 갸름해 보이고 동그래 보일 수 있는 얼굴형으로 가는 게 가장 중요해요. 옆에 볼륨이 항상 좀 살아있어야 되고요. 머리가 쭉 처져 있는 디자인보다는 레이어드가 있는 스타일로 머리가 좀 풍성해 보일 수 있는 허쉬컷을 저는 추천을 해드려요. 그리고 전체적으로 지금 볼륨이 하나도 없는데요. 이렇게 되게 되면은 얼굴형이 어, 나 얼굴형을 다 봐주세요 라고 얘기하는 거랑 똑같아요. 그래서 헤어라인 쪽에 페이스라인 컷을 해서 얼굴 라인을 좀 보완할 수 있게끔 라인을 만들 거고요. 전체적으로 얼굴을 다 덮게 되면은 이렇게 이렇게 덮게 되면 너무 귀신 같고 이게 어떤 느낌이죠? 이렇게 저는 전체적으로 레이어를 내면서 좀 풍성하게, 예를 들어서 그레이스 펌, 뭐 엘리자베 펌까지 딱 좋을 것 같아요. 고객 같은 경우에 피부톤이 좀, 어, 막 너무 하얗진 않지만 <laughs> 옐로우 스킨에서 조금 더 어두운 톤이거든요. 머리가 너무 밝게 되면은 얼굴에서 약간 떠 보이는 효과를 줘요. 전체적으로 톤을 좀 다운시켜가지고 애쉬를 넣고 커트 디자인은 우리 허쉬컷으로 느낌을 좀 잡아보도록 할게요. 잘해봐요. 파이팅! <laughs>
지금 커트도 스타일링이 되게 많이 들어가고 컬러감도 노란기 그런 게 눌리니까 여성스러우면서 세련돼 보이고 원하던 스타일에 딱 맞춰진 것 같아요.
다음에 또 만나요.